자, 전사의 모험 오르비스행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5인 풀방의 정석이고요. 2배속입니다. 3차 레인저 버서커. 이 맵 특히든 없음. 자, 메이플에서 사기 직업을 고르자. 아, 이 사람 왠지 priest 뭔가 항상 좋게 만들잖아. 자, 불독 있고 프리 있고 버서커 있고. 그럼 제가 공수할게요. 레인저. 직업 하나 빼고 다 고르는 거네. 지금 나이트 없음. 나이트가 개사기진 않겠지. 자, 메이플 승격등 NPC 풀인 선원 갑시다. 그 발록 나오나? 발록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님? 아, 브금 지리네. 여기 가는 중. 오르비스행 야무지게 가는 중. 국룰은 발록이지. 발록 나와가지고 이제 조지는 거지. 아, 브금 지린다. <laughs> 아이씨, 승객 다 죽이려고 하네. 아니, 메이플에 PK가 됐다고? 자, 야, 이거 한참 간다잉. 설마 이거, 에이, 아니겠지. <laughs> 그러니까 오래 걸리긴 하네. 브금이 좋긴 한데 좀 오래 걸리긴 해. 그 워프란 걸 좀 써주면 안 될까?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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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다, 진짜 떴다. 아! 응, 살았죠? 야, 크발 진짜 뜨네. 바로런. 크발 이벤트 지렸다잉. 오, 다크나이트. 오, 당나성님, 버스 타자. 버스 타, 버스 타. 갓게임이었네, 이거. 야, 하마터면 죽을 뻔했군. 이미 죽은 애도 있는데.
야, 다크나이트 파티 걸자. 안되겠다. 쩔받아, 쩔받아. 못 죽이고요. 자, 이벤트 끝났지만 오르비스행 비행기는 계속 갑니다. 뭔가 이상한 노틸러스. 노틸러스에 때려 박는다고? 아줄? 노틸러스가 불타고 있어. 뭐야? 120 스트라이크 하이. 예? 저기요. 저기요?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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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지는 게 이벤트인가? 죽는 게 이벤트 아니야 그냥? 도착, 도착, 도착! 가자. 오르비스에 도착했습니다. 주니어 셀리온 데미지 3. 아니, 그냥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보다 가는 길에 크림스 발록과 <laughs> 120레벨 시프마스터. 근데 사실 가장 힘든 건 배달. 아, 이거 구름 그거 밟으면서 막 점프하는 그런 느낌인 건가? 이야, 기가 막히는걸. 앞에 주니어 라이오노 발견.
이거 일단 배틀로 이동하기 때문에 무조건 2배속 넣어야 되고, 그 다음 EUD 아니라 좀 중간중간 세이브 해야 될 듯? 크림슨 발로 갑자기 나와서 게임 터지고 멍 때리고 있다가 거의 2연타 콤보로 들어오잖아. 크발에서 인원수 몇 명 죽고 그 다음 바로 하벳 시프마스터 만나가지고 이거 그냥 그 밧줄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님? 어씨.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캐릭터 성능 차이 오지는데? 이속 차이 봐봐 씨. 바뀌었다. 주니어 그류핀. 류핀이 떴고. 아, 브금 지리긴 한다 오르비스 인정. 근데 하지만 메이플 최고의 브금은 리스 항구가 아닌가. 셀리온. 앞에 라이오너. 딱 메이플 처음 했을 때 리스 항구 그 설레는 브금 딱 들으면서 배 타고, 리스 항구 브금 딱 들으면서 그 돼지들 잡아야 되는데 말이지. 리본 돼지. 나도 밧줄 타고 올라가고 그리핀. 저기 점점 강해지는데 저희는 진화 여기서 하겠죠? 4차 전직. 좀만 참어. 4차를 할 수 있다고. 이 맵도 priest가 개고생하는 맵이네. Priest 극한 직업 맵인데 이거? 이게 배속의 단점. 야, 붓. 역시 메이플이네. 메이플이 맞구만.
자, 뒤진 사람 냅두고 3명이서 그냥 모험 즐기세요. 4차 하면 깨겠지 뭐. 4차 전직 섀도우 와머 49. 비숍 떴다. 비숍 혼자 또 게임하는 거 아니야? <laughs> 화면이 이동되는데 캐릭이 안 와? 오케이. 섀도우랑 비숍으로 모험 간다. 역시 메이플이구만. 이게 메이플이지. 자, 주니어 루이넬 데미지 62. 비숍이랑 1대1 전담 사냥 가능. 둘이 파티 사냥. 오히려 좋다. 자, 좋아 좋아. 다 와가. 둘이서 깨. 괜찮. 이거 누가 뭐 이거 우리 전사의 모험 해가지고 보스 깨려고 왔나? 브금 들으러 왔지. 그냥 브금 듣다 가는 거야. 자, 밧줄 타고 올라가 주시고. 비숍이 항상 개좋네. 힐도 해줄 수 있고 스킬 나왔을 때 비숍 개쌤. 보스 엘리자. 엘리자 얘가 누구냐? 네펜테스 이건 안 잡고 그냥 다 제끼면 되는 거 아님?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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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건너 건너. 이게 모험이지. 건너 건너 그냥 마구 건너. 야, 근데 느낌이 오차 없는 거 아니? 이걸로 가가지고 얘랑 싸워야 되는 거임, 엘리자? 7000의 데미지 75, 아머 0이긴 한데.
스타픽시 데미지 68이고 루나픽시 데미지 70. 하필 질럿과 메딕인데. 그리고 상대는 고스트. 이거 루나픽시까지만 잡고 이거 네펜데스 그냥 패스하면 될 듯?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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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펜데스 무시. <laughs> 자, 엘리자. 그들은 과연 엘리자를 혼내줄 수 있을 것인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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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어? 어, <laughs> 잠깐. 자이씨. <laughs> 아, 메이플 맞네 이거. 아, 까비 길 막아줬으면. <laughs> 나 구해주셈. 아니, 파랑 아직 안 접었어? 아, 씨, 아직 안 접고 있었어? 야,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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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아, 아. 어쨌든, 오케이, GG.